자, 2023년 6월 5일 삼성전자가 72,700원으로 또다시 신고가를 경신했는데 이대로 뭐 8만원, 9만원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을 것이냐? 결론적으로 불가능에 가깝다. 그 이유는 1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이 아니라 1등만 기억하는 심플한 세상. 삼성전자는 틀림없는 대한민국 1등주지만 전세계 1등주는 애플이고 전세계 기축통화는 달러입니다. 따라서 미국과 중국 사이에 뭐 시도 때도 없이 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지는 코스피는 어쩔 수 없는 박스피더라. 이걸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? 다 알잖아요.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 왜 문제를 이렇게 막 복잡하게 만들까요? 뭐 디램 가격이 어쩌고 반도체 업황이 어쩌고 금리가 어쩌고 환율이 어쩌고 그래봐야 단순함이 복잡함을 이긴다. 자, 삼성전자 6만원, 5만원, 4만원 분할 매수하면 돈을 잃고 싶어도 잃을 수가 없다. 재작년에 뭐 동학개미 어쩌고 10만전자 가자 그 난리를 칠 때 고점이다. 기준 확실하게 잡아드렸고, 또 막상 내려오니까 뭐 금리 인상이 어쩌고 경제 위기가 어쩌고 다들 쫄아서 매수 못할 때 여기 바닥이다. 기준 확실하게 잡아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는 당분간 박스권이다. 따라서 곱버스, 코스피 인버스를 뭐 지금부터 대충 분할 매수해도 돈을 잃고 싶어도 잃을 수가 없을 것이다. 자, 단순함이 복잡함을 이긴다. 제가 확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세 가지는, 첫째, 삼성전자, 10만전자 언젠가는 갈 것이다. 저는 틀림없이 10만전자 갈 수밖에 없다 확신합니다. 다만 이제 5년이 걸릴지 10년이 걸릴지 뭐 일본처럼 잃어버린 30년이 걸릴지 그건 뭐 이재용도 모르고 한국은행 총재도 모르고 그 아무도 알 수가 없는 영역입니다. 하지만 결국에는 일본의 도쿄 집값도 신고가를 갖고 도요타도 신고가를 갖죠. 물론 지방의 이제 소도시는 뭐 30년째 유령 도시가 되어가고 있는 상황인데, 우리나라도 똑같이 일본처럼 뭐 고령화가 어쩌고 뭐 이런 게 사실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? 그냥 어쨌든 삼성전자는 10만 전자 언젠가는 갈 것이다. 물론 지금 이대로 빠르게 10만 전자를 갈 수도 있겠지만 이건 순전히 운의 영역이라는 거죠. 내가 이 타이밍을 10만 원 언제 갈지 이 타이밍을 확신할 수 있다. 확신 있게 예측할 수 있다. 허언증 아니면 사기꾼이다. 자, 둘째, 삼성전자 6만원, 5만원, 4만원 분할 매수하면 돈을 잃고 싶어도 잃을 수가 없다. 정말 수없이 강조드리는데 삼성전자 5만원 이꼴 코스피 2000포인트 바닥이다. 코로나 때 시장이 박살이 났을 때도 지켜줬던 삼성전자 4만원인데 지금 뭐 인플레이션이 어쩌고 물가 상승 때문에 난리잖아요. 근데 주식도 실물 자산이다. 따라서 삼성전자가 다시 뭐 5만원까지 내려온다? Thank you죠. 마지막으로 삼성전자 7만원, 8만원, 9만원 공매도를 때리면 돈을 잃고 싶어도 잃을 수도 있죠. 왜? 1등만 기억하는 심플한 세상이니까. 아무리 그래도 삼성전자는 대한민국 1등주잖아요. 뭐 갑자기 시장이 미쳐가지고 뭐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. 하지만 코스피 지수는 절대 못 가죠. 만약에 뭐 이대로 코스피가 뭐 2800포인트, 2900포인트까지 올라간다? 인버스 때리면 thank you죠. 아, 나는 불안하다. 아, 이거 못 믿겠다 한다면 그냥 코스피 3000포인트에서 인버스 때리세요. 야, 그런 말은 나도 하겠다. 그러니까요. 정답이 나와 있는데 왜 동학개미들의 계좌는 파란불, 아니면 지금 삼성전자가 얼마나 올랐는데 아직 본전 간당간당 하냐고요. 저는 코스닥 인버스를 물렸었는데 나름 확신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결국 내려왔죠. 여기서 전량 수익 청산하고 지금 또 올라오고 있는데 이제 한 번 더 인버스로 하락을 공략할 예정입니다. 네, 제가 뭐 돈이 없지 가오가 없나 한 입으로 두말하지 않겠습니다. 지금껏 그래왔고 앞으로도 틀리면 틀렸다 인정하면 그만이죠. 절대 애매하게 예측하지 않습니다. 일절 삭제하는 영상 없고 뭐 백날 입으로 떠들어 봐야 주식판에 입고수들 넘쳐나잖아요. 저는 그냥 계좌로 증명하겠습니다. 네, 100% 투명하게 계좌 공개하고 있으니까 한 달에 10,000원입니다. 네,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확신!